이제 예약을 하거나 손님이 오시면 뭐 생일 같은 건 잘 안 물어봐요. 얼굴이 딱 보면 신으로서 신점으로 신에서 가르쳐 주고 있어요. 미리 오기 전에 오기 전에 이 사람은 무슨 일로 온다.
아, 네.
어, 지금 손님이 올 것이다, 안 올 것이다. 올 건데 무슨 문제 때문에 온다. 우리 얘기를 하고 그 사람 얼굴을 딱 보면 이분이 그 가족사부터 다 나와요.
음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. 저희가 촬영을 하러 오잖아요.
네.
올 때마다 선생님이 이렇게 살짝살짝 이 점을 잠깐 봐주신 적이 있었는데, 선생님께서는 진짜 정확하게 봐주세요.
<laughs> 예. 아, 그래요?
네. 보통 이제 점을 보러 가면은 뭐 생년월일과 이걸 말씀드리고 보시는 게 보통 일반적인데, 선생님께서는 아무, 그러니까 생일도 안 물어보시고 생일도 안 물어보셨어요.
네. 예. <laughs> 예.
그냥 딱 보고 그냥 말씀을 해주셔가지고, 선생님 점사 보시는 스타일 자체가 약간 그런 편인가요?
예. 저는 이제 예약을 하거나 손님이 오시면 뭐 생일 같은 건 잘 안 물어봐요. 얼굴이 딱 보면 신으로서 신점으로 신에서 가르쳐 주고 있어요. 미리 오기 전에 오기 전에 이 사람은 무슨 일로 온다.
아, 네.
어, 지금 손님이 올 것이다, 안 올 것이다. 올 건데 무슨 문제 때문에 온다. 우리 얘기를 하고 그 사람 얼굴을 딱 보면 이분이 그 가족사부터 다 나와요.
음,
다 나오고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왜 사주라는 게 있잖아요.
음, 그렇죠.
그러면 어, 잘못 이렇게 점 보러 오신 분들이 생각을 하기로 뭐 조상점만 치나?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생년월일 물어보고 이제 부차적으로 생년월일하고 이름하고 다 물어서 이제 사주를 풀어주죠.
음, 음,
어, 사주는 거진다, 뭐 철학관이나 거진 구십 퍼센트 똑같아요.
음,
그렇지만 저는 이제 그 사주에 따라서 신점을 봐요. 아까처럼. 딱 그 사람 얼굴 보면 어, 몇 살에 학교를 못 갔고, 아까 아셨죠?
네. 그, 그러니까요. 네.
아까.
아니, 아니, 도대체 사, 사람 얼굴만 보고 어떻게 저 사람의 집안 내력을 알고 있는지가 다.
<laughs> 네. 아, 그게 신점이에요.
와우.
뭐 저는 그냥 처음부터 사람이 이렇게 딱 들어오면 어, 뭐 어머니, 어, 당신 엄마가 이 암으로 죽었네.
네.
뭐, 네, 예, 예.
어, 그, 그런 게 그냥 보이세요? 그냥 들어오자마자 저 사람이 뭐 때문에 왔는지, 아니면은, 뭐, 어, 어.
오기 전에 알아요. 예약을 하면, 네, 알아요.
예약할 때 그 전화 목소리만으로도.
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기도를 하고 또 이제 그게 아마 기도 덕인 것 같아요. 이제 그래서 지금까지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선생님 그 시청자분들께 이러이러한 무속인으로 뭐 상담해드리겠다는 그 말씀 하나만 해주세요.
예. 그냥 뭐 내가 어떤 정직하게 하겠다고 약속보다는 그냥 저는 신의 기운을 많이 받아서 기도 열심히 해서 정말 답답하고 힘들고 어려운 분들, 우리 시청자분들 인연이 닿으면 정말 제가 열심히 해서 찾아오시면 제가 잘 해드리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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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냥 정말 답답하시면 유튜브 이 촬영 유튜브 영상만 보지 마시고 한번 찾아오시면 길이 멀어서 그래도 저도 수원도 있고 하니 찾아오시면 답답한 문제는 아마 해결이 될 것 같, 같습니다. 해결해 줄 수도 있고. 예.
음, 알겠습니다, 선생님.
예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.
네. 감사합니다.